여호수아 일 장 오 절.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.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. 여호수아는 위대한 지도자 모세의 뒤를 이은 사람입니다. 긴장한 그에게 하나님은 위 말씀과 같이 멋진 복의 말씀을 주십니다. 하지만 이건 단지 그가 새로운 지도자가 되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. 여호수아는 출애굽부터 사십여 년간 모세를 헌신적으로 도왔던 사람입니다. 모두가 가나안의 군대를 두려워하여 절망할 때 갈렙과 함께 용기 있게 일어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고 주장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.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대답하십니다. 여호수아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겠다.